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We go, we go, we go, we go. 이미 난 너무나도 들떠. 비행기는 no no. 주피들 속에 check-in. 난 너를 몰래 해시태그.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1초에 훌쩍 여기저기 가기 right. 내 손 잡아. 한여름밤의 피서같이
먹어 보흘까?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어느새 시간이 멈춰. 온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맛있는 음식, 편안한 시간, 이 둘과 함께라면 생각만 해도 너무나 기분 좋은 시간일 것 같은데요. 오늘 이러한 기분을 느끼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저희 먹어보을까와 함께 맛있는 음식 냄새를 따라 세계 곳곳으로 떠나는 건 어떠신가요?
웃음이 번져. 비밀스레 그려지는 미래. 우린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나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종일 뒹구는 주말같이 끝을 모르는 파도 타기 할게 우린 너무 많아. Oh my my. 한 발한 발걸음을 맞춰 우리 둘 사이를 채워 다시 또 turn around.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So I'm into you. Come with me now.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탐험하며 즐거움을 느껴보는 시간, 먹어보흘까? 오늘은 어떤 나라의 음식에 대해 탐험하게 될까요? 지금 바로 맛있는 냄새를 따라 떠나보겠습니다.
너로 다 칠해지만 바쁜 timeline. No we can't stop. 손끝이 또 흔들려. 가슴이 또 일렁여. 어쩔 줄 모르고 난. Come with me now. 난 돌아가기 싫은가 봐. 이렇게 둘이 아주 더 멀리. Follow me now. 왠지 더 맘이
낡은 일기장 먼지를 털어내.
뜩 펼친 곳 그 속엔 해맑게 네가 있어. 아직 넌 그대로 여기 남아있어. 잊고 지냈던 그림이 떠올라 작은 떨림이 내 몸에
이번 맛있는 음식 냄새의 근원지는 바로 Hello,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최강국의 나라 미국입니다. 여러분은 미국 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건 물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프라이드 치킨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프라이드 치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프라이드 치킨은 닭고기를 조각내거나 통째로 하여 180도에서 150도의 기름에 튀긴 요리입니다.
널 많이 괴롭혔던 짓궂은 악당 모두 물리쳐준 기억이 생생해. 그 순간부터 너의 맘을 얻고 나는 키스까지. 내 맘을 항상 구름 타고 날았지. 너는 웬디 신데렐라보다 예뻤지.
프라이드 치킨의 유래는 중세시대 지중해 유역에서 시작된 닭튀김 요리가 여러 국가로 전해지며 발달하다가 미국으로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나아가 스코틀랜드 이민자들이 전한 튀김 닭 요리에 아프리카로부터 온 흑인들이 먹던 향신료가 더해져 현재 미국의 프라이드 치킨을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그 시간에 멈춘 네 남자 서툴지만 너무 사랑했던 나의 너에게 달려가.
분홍빛 감도는 얼굴 구름 위를 걷는 기분 베이비 분의 가슴이 두근거렸던 그림 같던 you.
그때 너의 눈은 살며시 웃어줬던 것처럼 지금도 내 맘에.
조그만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았어. 애절한 눈빛과 무언의 이야기 가슴에 회오리가 몰아치던 그날 밤 오묘한 그대의 모습에 넋을 놓고 하나뿐인 영혼을 뺏기고 그대의 몸짓에 완전히 취해서 숨쉬는 것조차 잊어버린 나인데
왈츠처럼 사뿐히 앉아 눈을 뗄 수 없어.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가잖아.
날 안내해줘.
다음으로는 우리나라에도 역시 잘 알려져 있는 바비큐입니다. 바비큐는 간접 열을 이용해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조리하고 훈연을 통해 고기에 스모키한 향이 배도록 하는 요리로, 이는 미국의 대표적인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남부 지역에서 많이 먹으며 지역마다 바비큐를 만드는 방법이 다양하다고 합니다.
Listen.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친절히 여기까지 마중을 와준 너.
가파른 오르막 깎아진 절벽도 걱정 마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었니.
너를 뽐내 우아한 자태. Oh 난 몇 번이고 바라고 사랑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예고도 없이 불시에 찾아와.
왈츠처럼 사뿐히 앉아 눈을 뗄 수 없어.
바비큐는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들이 나무 그릴을 이용해 조리하던 바바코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바비큐는 바비큐 피트 안에 고기에 직접 닿지 않게 불을 피우고 나무 조각을 태워 훈제향이 배도록 천천히 조리해 질긴 부위도 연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바비큐는 훈제에 사용하는 나무의 종류에 따라 맛이 좌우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길을 잃어버린데도 누구보다 솔직한 나의 맘을 따를 거야. 조용히 눈에 띄는 몸짓 강하고 부드러운 눈빛
거부할 수 없는 나니까.
Personalities, you can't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You're hurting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broke, like someone just around me. I'm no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갈루아 피그입니다. 갈루아 피그는 땅속에 만든 오븐에서 소금을 뿌린 돼지고기를 통째로 오랜 시간 익혀 만드는 하와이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갈루아 피그는 주재료인 통돼지를 익히는데 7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날 저녁부터 구덩이를 파기 시작해 12시간 이상 정성을 들여야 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성이 담긴 갈루아 피그의 살점은 장작의 스모키한 향과 바나나 잎의 향이 나고 손으로 쉽게 뜯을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다고 합니다.
All the traces and reminiscences, you concentrate to how I truly was. You were gripping me without noticing. Was so, so strange, like someone never loved me. I'm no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weaker.
갈루아 피그의 정확한 기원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약 7,000년 전에도 인간이 이미 땅속 오븐을 이용해 음식을 조리했다고 보고 있으며 이 오븐들은 공통적으로 땅속에 뜨거운 돌을 놓고 위에 재료를 올린 후 흙으로 덮어 증기로 재료를 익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갈루아 피그는 바나나잎과 티잎을 이용해 향이 배도록 하고 돼지를 통으로 조리하여 익힌 후에 손으로 결대로 찍어 먹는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이지만 땅속 오븐의 발전에 따라 발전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Who's on my yesterday? The one who knows I'm here.
할 말 있어 보자 하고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아 지금 머릿속엔 이 말을 해야 하나 마나 원하지 않지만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 난 아무것도 해줄 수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잠발라야입니다. 잠발라야는 쌀과 고기, 해산물, 채소 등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만드는 미국 남부 루이지애나주의 대표 음식입니다. 뉴올리언스 크리올 스타일의 잠발라야는 다진 토마토나 토마토 소스를 넣어 붉은색을 띠므로 레드 잠발라야라고도 부르며, 토마토 대신 brown roux를 넣은 케이준 스타일의 잠발라야는 브라운 잠발라야라고 한다고 합니다.
말들 너무도 소중한 기억들이 가득 차올라 원하지 않지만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없어야만 행복할 너라서 놓아 놓아 놓아.
잠발라야는 18세기 초 미국 남부에 정착했던 스페인과 프랑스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들은 미국 남부 루이지애나의 미시시피 강 유역에 정착하여 배를 재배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러한 벼를 이용해 스페인식 파에야를 먹으려 했으나 파에야의 주재료인 홍합, 오징어 등을 지역적 특성상 구할 수 없어 굴, 조개 등으로 대체하여 만들면서 잠발라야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널 더 웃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될 거니까 I got to say goodbye right now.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베이글입니다. 베이글은 가운데 구멍이 뚫린 둥근 모양의 빵입니다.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
이러한 베이글은 이스트를 넣은 밀가루 반죽을 링 모양으로 만들고 발효시켜 끓는 물에 익힌 후 오븐에 한 번 더 구워내기 때문에 쫄깃하면서도 씹는 맛이 독특한 것이 특징입니다.
많이 가져도 난 아직 너답진 않아. 아픈 기억들 위로 매일 혼자 걸어. 아플 걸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그래서 자꾸 내게 욕심을 내나 봐. 날, 날, 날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는 더더더
베이글의 유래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것이 없지만 여러 설과 기록을 살펴봤을 때 동유럽에 거주한 유대인에 의해 생겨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널 가득 안고 싶고
고대 이집트 시대에 가운데 구멍이 있는 카악이라는 크래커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고대 로마를 거쳐 중세 프랑스로 전해졌고 시간이 지나 프랑스에서 끓는 물에 반죽을 익힌 후 구워내는 빵으로 변형되었는데 이 빵이 러시아와 폴란드 등으로 건너가 베이글의 시초가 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싶은 말을 하는 게 불안해서 너를 밀어내고서 불편하게 만들어. 듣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데도 바라지를 못하고 마음 아프게 기다려. 날, 날, 날 그대여, 이름만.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벌써 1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
시계를 되돌려.
멀지만 가까운 나라 미국. 넓은 영토로 인해 다양한 기후가 나타나는 특징 때문에 처음부터 팔기 위한 농산물 재배를 중심으로 하여 밀과 같은 농산물 중심의 요리가 발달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멀지만 가까운 나라 미국에서 느껴본 맛있는 냄새는 어떠셨나요? 이렇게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은 음식들과 음식에 숨겨진 유래를 통해 알게 된 역사 또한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불빛 가득한 거리 거리 혼자 걸었어. 다들 행복해 보여.
너는 언제나 공기처럼 있어줄 거란 착각에 멍청이 보내.
내가 너무 미안해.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나라의 흥미를 느끼게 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나라의 맛있는 음식 냄새를 따라 떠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각국의 음식을 통해 다양한 나라를 이해하는 먹어 보흘까 였습니다.
가슴이 모두 하얗게 덮여지게 될까? 눈물인지 눈 때문인지
점점 너 멀리 멀리 보이던 그 크리스마스. 정말 신기한 일이야. 너의
지금까지 기획연출의 보도부 박선유, 기술의 기술부 이지은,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박성은이었습니다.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 지금까지 삶이 모두 사라진다 해도
VOH.